어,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제가 하민이 포카도 없고요. 은호 포카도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택배가 와가지고 이걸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택배냐고요? 따라라라라. 이게 아까 딱 봤는데 노아 얼굴 있는 거예요. 아, 미쳤다. 짜잔, 바로 플레이브 앨범이었습니다. 예! 제가 사실 이거는 그 일 차 미공포였고요. 다섯 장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뭐 포카의 그런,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긴장감 같은 건 없습니다만, 짠! 오, 지퍼백에 들어오네. 여러분, 어머, 우와, 이거 포카 이렇게 미공포는 어떡해? 얼빡. 와, 저 플레이브 포카 처음 가져봐요, 여러분. <laughs> 일단 한노아, 우리 노아 공주의 얼굴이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돈, 와, 이거 진짜 일 차는 완전 얼빵. 우리 하민이 너무 귀엽고 <laughs> 예준이 제 최애인 베리즈입니다. 어떻게 포카를 처음, 플레이브 포카는 처음이라서 너무너무 신납니다요. 다섯 명을 이렇게 <laughs> 세워보고 앨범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 그동안 바뀐 게 조금 있는데요. 제가 교정을 시작해가지고 약간 발음이 셀 수 있어요. 제가 에? 또 나이 서른에 교정 시작한 사람이 저거든요. 근데 교정이 늦은 나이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헉, 앨범 조금 컸네. <laughs> 나 조금 옛날만큼 많이 샀는데? 이렇게 플레이브 앨범입니다. 예, 너무 예뻐. 와우! 한번 열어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그 요새 유행하는 유튜버 분들처럼 그런, 그런 귀여운 칼은 없지만 냅다 뜯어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근데 또 제가 좋아하는 크기예요. 저희 딱 이 정도의 높이를 스크랩하는 거를 참 좋아하거든요. 짜라라. 어머, 근데 앨범 너무 예쁘다. 이게, 이게 근본이라고 생각하고요. 요 아스테룸이 적혀있고 앨범 제목은 The Shape of Things to Come 이라고 적혀있고요. 블래스트 이렇게 보니까 신기하네. 오, 와이지 플러스? 플레이브 멤버들이 이, 어, 아, 와, 씨, 이거 무광인 거 미쳤는데요? <laughs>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첫 장 보여요? 성희예술고등학교 학생증 배부? 와, 근데 난 이건 랜덤일 수 있는 거 아닌가?
어머! 와, 이거 학생증은 딱딱한 종이고요. 포카는 노아 나왔어요. 와, 씨, 교복, 왜냐면 제가 진짜 미치겠는 게 제가 아이돌을 좋아하면서 교복, 하복, 심지어 저 하복에 환장하거든요. 교복, 하복을 입은 네? 청량 하이틴 갑 남도를 파본 적이 처음이어가지고요. 그 제가 좋아할 때 그 하복이 컨셉인 였던 적이 없었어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친 학생증 진짜 같아요. <laughs> 미쳤다. 그리고 이거는 어머, 여기 하, 하민이가 제일 좋다고 했던 푸른 하늘 마치 눈물 같아 여기 있고요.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로. 그리고 이건 스티커인가 봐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덕질하면서 느낀 거는 이런 스티커는 한 장 빼곤 다 쓰는 게 좋다 <laughs> 라고 저는 제, 제 나름의 기준이 있고요. 와, 그리고 이게, 이거가 다 다르게 나오겠네요. 이제 그 미공포는 다섯 장이 다 나왔지만 포카들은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는 거네요. 한번 한 장 한 장씩 우리 같이 봅시다. 아스테룸. 와, 이거 진짜 너무 청량해. 개 예뻐. 미쳤어. 아, 이것도 너무 예쁘다. 전 지금 다꾸 할 생각밖에 안 보이고요. 이게 그 티저 공개됐을 때 얘기했던 거. 컨셉 포토. 하, 진짜 노아 미모가 미쳤어요. 하, 이 솔직히 하민이는 저는 옆면이 진짜 잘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이 내리까는 게 또 내리까는 얼굴이 진짜 미쳤거든요. <laughs> 그리고 와! 우와! 나 이런 것도 신기하다. 앨범을 보고 있는 노아랑요. 핸드폰 보고 있는 예준이에요. 대박. 뭐야? 진짜 밤비 이, 이 자세 봐요. 완전 지금 여름 그 잡채인데요. 그리고 어머, 근데 나 이거 다 앨범 너무 예쁘다. 다 예뻐. 전 예준이 이 얼굴이 진짜 좋아요. 너무 잘생겼어. 그리고 자꾸 포스터가 튀어나오니까 한번 포스터도 한번 잠깐 봐볼까요? 포스터는 다 똑같지 않나? 어머, 유광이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여기다 해놔야겠다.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제가 이런 앨범 접혀있는 포스터에 대해서는 기대감이 제로인데 너무 예쁜데요? 이거는 저기 붙여놔야겠어요. 그 다음에 진짜 사연이 벌써 지금 천 개죠. 하, 야타즈 개미쳤고, 어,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당장 뽀뽀 갈겨. 와, 제가 서, 여러분 사실 남예준 안경이 입덕했거든요. 아직 겁쟁이 입덕했는데 남예준 안경이 최애인데, 어, 너무 귀엽다. 진짜 누가 교복 이 쿨톤이잖아요. 노아 톤에 딱이라고 했는데 은호도 진짜 와, 이 햇살 비춰가지고 햇살 비춰서 얼굴에 이렇게 비친 것 봐. 대박이다. 남예준 바보 너무 귀엽네. 뭐야? 개 귀여워. <laughs> 여러분 진짜 귀여워요.
밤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와! 팀 플레이브 새로운 부원을 모집합니다. 음, 성의 예고 밴드부 가입 신청서. 미쳤다. 헐, 개쩔어. 아, 이 폴라도 너무 예뻐요. 어, 이 다섯 명 단체산 예쁜 것 봐. 하민이가 옆에서. <gasps> 개 좋아. 이게 어제 라이브에서 얘기해줬던 선배들을 소개해요래요. 와, 이 디테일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좋은데? 함께해요. 와, 활동사진 봐. 열정만 갖고 와. 실력은 내가 책임져 줄게. 최봉구 같이 놀자. 귀여워. 너네 음악만의 밥은 내가 책임질 테니. 크. 우리 노아는 나랑 같이 밴드부의 역사를 쓰고 싶은 사람? 하, 다 노아 선배 짝사랑했다 지금. 헐, 동아리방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건가 봐. 너무 귀엽다 진짜. 헐, 셀카 찍는 것 봐. 개 귀여워. 와, 진짜 이렇게 애정이 담긴 앨범 너무 오랜만인데? 어, 예뻐. 어, 이거 너무 귀여워. 도넛 먹는 봉구 진짜 귀여워. 아, 또 어두워졌어. 어머, 교내 글짓기 대사. <laughs> 왜요, 왜요, 왜 가사. 어머, 이거 진짜 이것도 너무, 이것도 너무 애정이에요. 알아세요, 여러분. 이 왜요, 왜요, 왜는 이 교내 글짓기 대상 여기에 넣고, 이제 여섯 번째 여름은 이 악보로. 참, 진짜, 진짜 잘한다. I Just Love You한 또 이런 트랙 모양이야. 디어 플리 미쳤어? 어, 펴펴펴, 냐냐냐. 어, 낙서봐. 아, 이것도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시험 문제 같이 생겼네. 와. 헉, 어머나, Thanks
음, 너무 진심이 다가오는 그거네. 슈어 아이돌이라는 색다른 도전에도 의심 없이 다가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우리 플리 여러분 감사드리고 새로운 역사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동이야. 세상에 나오기 전부터 그리고 세상에 나온 이 순간에도 이 노래들은 온전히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니 마음껏 즐겨주세요. 나의 뮤즈 플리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어... 하, 진짜 애들 왜 이렇게 Thanks to가 이렇게 눈물이 <laughs> 눈물 나는 내용이야. 아, 이 마지막으로 제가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노래할 수 있게 해준 블래스트 감사드립니다. 여섯 번째 여름은 너였다. 어, 너무 진심이야. 너무 플리의 계절에 머물다. 아, 너무 예쁘다. 애들이 다 평소에 하던 말들이 Thanks to에 담겨져 있어서 더 막 와닿는 것 같아요. <laughs> 도은호 글씨 열심히 썼어. 하루하루가 꿈만 같다. 어, 하민이. 여섯 번째 겨울도 함께해요. 유하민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와, Thanks to를 이렇게 한 명 한 명 길게 쓰는구나. 진짜 정말로 얼마나 이 앨범이 소중할지가 너무너무 느껴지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빨리 그러면 다음 앨범도 까보도록 합시다. 어! 이번에는 학생증은 노아고요. 어떡해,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엽서도 다르네. 밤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뻐 예뻐. 그리고 이 책갈피도 다르네요. 이거는 교실. 오, 좀 더 멀리 멀리 닿을 수 있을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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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렇게, 이렇게 빼놓고 이거 빼놔야지. 와, 나 지금까지 중복 없네? 완전 좋아. 접지 포스터는 다 똑같겠지? 똑같죠, 여러분? 똑같을 것 같긴 해요. 어, 똑같아, 똑같아. 그리고 근데 앨범이 일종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하나에만 진심을 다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새 또 몰랐던 사이에 막 아이돌 앨범 미공포 같은 게, 우와! 또 달라, 이거 없어. 과연 학생증은? 은호! 아, 나 노아, 노아는 포카가 나왔다. 아니, 나 뒷면도 안 보고 있었네? 노아, 다음 교시에 내 옆에 앉을래? 밤비, 나 잠들면 점심시간에 깨워줘. <laughs> 짱 귀여워. 어머, 어머. 다 떨어졌어. 음, 학생증은 지금까지 하나도 안 겹쳤지요. 그리고 가봅시다. 네 번째. 아이, 재밌다. 성의예고 이 과몰입한 거 진짜 재밌다. 어, 나 노아잡이야? 나 알고 보니 노아잡이? <laughs> 이거는 지하철 이거 똑같고, 어, 이거는 똑같아. 은호랑 노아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나 하민이랑 예준이 얼굴 구경도 못했어. 근데 뭐 여러 개 샀으니까 다음 앨범에 나오겠죠. 봉구스? 학생증만 나왔어. 어, 학생증은 하민 나왔다. 와, 나 예준이가 이렇게 한 번도 안 나올 수가 있다고? 나 예준이 최애인데? 그렇지만 예쁘니까. 지금 학생증 같은 경우는 하민이 두 개, 하민이 두 장. 남예준 왜 한 번도 안 나오시는 거예요? 도은호 두 장. 그리고 한노아 한 장. 이렇게 나왔고요. 포카는 지금 끝라인 잡이네요, 제가. 밤비 두 개, 그리고 노아 세 개. 어, 약간 이렇게 색감이 달라 보이지? 아닌가? 응.
어? 색감이 약간 달라. 봐봐요. 다르죠, 여러분? 네, 여러분 색감이 다르니까 다양한 버전의 노아를 두 개나 가질 수 있다는 점. 어, 나 다른 애들 뒷면도 <laughs> 궁금한데 며칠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너무 애들이 예뻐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일단 다꾸를 하든가 뭐를 하든가 해볼게요.
이렇게가 저의 포카 근황이고요. 포카는 뿔라인 나왔고 학생증은 노라인과 그리고 유하민 <laughs> 예라인이 안 나와서 예라인은 하민이밖에 안 나왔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 보는 걸로 앨범이 몇 개 더 올 예정이니까요. 그리고 책갈피는 책갈피 뭐 여러분 뭐 궁금하세요? 안 궁금하실 것 같지만 책갈피 지대 예뻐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계곡 무드랑 교복, 교, 이거 교실 무드. 저는 이게 플레이브 뮤직비디오가 약간 애니메이션, 한국 애니메이션 느낌이잖아요. 그 뮤직비디오는 또 다르거든요. 어쨌든 근데 약간 제가 환장하는 이런 무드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플레이브 앨범 사세요. 진짜 진짜 가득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 택배가 왔거든요. 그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찐으로 뜯는 거예요. 따라다란딴 따다다다다다. 굉장히 두근거립니다. 지금 최애가 한 명도 안 나온 이 상태에서 어떤 것이 나올 것인가 하는 그런 두근거림이, <gasps> 와, 나 진짜 뿔라인 잡인가 봐. 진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laughs> 나 예준이는 만나볼 수가 없는 거니? <laughs> 저 지금 뿔라인이 나왔고요. 그런데 너무 예뻐서 지금 할 말은 존재하지 않는 상태고요. 저는 앞으로 뿔라인 잡이라고 하겠어요. <laughs> 그렇지만 또 포카는 또 모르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한번 뜯어봅시다. 아주 빠르게 빠르게 가보자고요. 괜찮아요, 여러분. 저 삼 차 미공포 다섯 장 샀으니까요. 괜찮습니다. <laughs> 하하하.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노아 학생증 좀 자주 보네. 아, 드디어 나왔어. 예준이 드디어 나왔어. 이름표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예뻐요, 진짜로. 하, 내가 너 사랑하겠다. 뭐야, 약간 그, 그 약간 상속자들 말투 아니에요? 나 너 사랑하냐? 그렇지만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제가 예준이가 나왔습니다. 박수! <laughs> 오케이, 넘어가는 걸로. 그 다음 앨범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귀찮아, 이제 손으로 그냥 냅다 뜯어버려. 자, 두근거리는 마음을 안고 지금 제가 하민이 포카도 없고요. 은호 포카도 없습니다, 여러분. 학생증은 예준이도 없고요. 아무튼 많이도 없습니다.
지금 잠깐만요. 저 손으로 지금 밤비인 거. 아, 근데 밤비가 귀여운 걸 어떡해! 저기 잠깐만, 나 노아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나 노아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 나왔고요. 그렇지만 밤비가 나 잠들면 점심시간에 깨워줘 한 건 너무 귀엽기 때문에 여러분 아직 저는 다섯 장의 앨범이 더 남아 있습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스크랩 다꾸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좀 고민되는 포인트가 몇 개가 있어요. 조금 사진이 자그마한 게 많이 없어가지고 멤버별로 할지 아니면은 어 그냥 단체로 할지. 그래서 한 장, 하나는 단체로 하고 개인은 나중에 하더라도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있긴 하거든요. 일단은 냅다 하고 싶었던 장면들부터 조금 뜯어보도록 할 텐데요. 모르겠어요. 이게 생각보다 이런 것들은 또 컷들이 커서 스크랩 다꾸에 어울리지 않는 애들도 있거든요. 또 제가 스크랩 다꾸 아무래도 전문가. 그리고 사실 여러분이 이거를 엽서로 분철하려고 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까지 깔끔하게 자르지, 자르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왜냐면 제가 하는 스크랩 다꾸는 어차피 찢을 거거든요. 그래서 뭐 엽서에 분철을 하겠다 이런 게 아니면은 그냥 찢어도 돼요. 저는 그래요. 저의 스타일이라는 것을 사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저도 예? 그거, 그거 이렇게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이 장면은 예준 이거는 조금 제 자리에다가 아 지금 얘 전혀 예쁘게 <laughs> 자르지 못했어. 이렇게 붙여놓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이거 너무 개레전드야. 이거 스크랩보단 이거는 전시가 잘 어울리긴 해요. 이 성희고 밴드부 이것도 조금 붙이고 싶고 아, 이 단체 예쁜데 약간 애매해. 이게 조금 다 얼굴이 큰 느낌, 그러니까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다꾸하기 쉽지가 않아. 일단은, 일단은 이 오린 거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일단은 스크랩 다꾸의 첫 번째 스텝, 빠밤! 냅다 찢어줍니다. 찢지 않으면 스크랩 다이어리가 시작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생각했던 페이지를 열심히 손으로 요리조리 요리조리 찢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뭐 팁 같은 건 없고요. 그냥 냅다 잘 찢는 게 중요하다라는 점. 그리고 아무래도 약간 하늘색 배경이라서 흰 종이엔 전 좀 어색한 느낌이라서 그 앨범 첫 장에 보면은 완전 푸르른 초원 너무 예쁘잖아요. 이게 배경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배경지를 준비를 해줬고요. 칼로 여기 절단선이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네, 다이소 풀테이프를 통해서
네, 붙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 다이소에도 팔고요. 그냥 네이버에 바르네, 바르네 풀테이프라고 검색하셔서 리필 구매하셔서 쓰시면 아주 행복하고 알찬 다꾸 라이프 네, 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꾸 라이프를 운행하다? 아무튼 그렇게 살 수 있을 것 같고요. 배경을 붙었으니, 붙였으니까 이제 플레이브를 한번 붙여봐야겠죠? 이렇게 붙였고 약간 심심하잖아요. 그럴 때 어떤 걸 해주면 되냐면 앨범에 있는 그런 이런 뭐 글자들 있잖아요. 글자 같은 것들을 찢어서 붙여주면 참 좋아요. 저도 몇 개 안 붙였어요. 플레이브랑 뭐 성의 예고 동아리 밴드부 모집 약간 요런 거. 얘네들이 약간 밴드부 포스터 약간 저는 요 느낌을 좀 내고 싶었어가지고 해줬고요. 지금 풀칠을 해주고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리 중간에 이게 종이가 너무 겹치게 되면은 어, 나중에, 나중에 보면은 막 이게 얼굴이 겹, 겹, 겹쳐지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붙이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예, 이게 다꾸 오래 하다 보면은 그게 무슨 느낌인지 아실 텐데 어쨌든 그런 게 있고요. 그냥 뭐 나머지들은 원래 생각했던 자리에다가 배치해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스크랩 다꾸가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일단은 뽀짝이들을 얼마나 잘 붙이느냐가 바로 이 스크랩 다꾸의 성공 요인 중에 하나다. 저는 여러 가지 별이랑 동그라미를 붙이다 보니까 약간 밴드부 느낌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슬로우 스터프님의 밴드부 스티커들을 이렇게 붙여주는데요. 굉장히 이 스티커를 붙이니까 갑자기 뽀짝뽀짝하고 조금 귀여운 느낌이 많이 살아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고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보면 타임랩스 보면은 정말 간단하죠? <laughs> 하지만 여러분도 예, 플레이브 라이브 보면서 요거 다이어리 꾸미기 하면은 시간 후딱 가고 진짜 재밌거든요. 꼭 해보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다꾸가 완성이 됐습니다. 요렇게 플레이브 스크랩 다꾸를 해봤고요. 오늘은 단체로 한번 해봤어요. 플레이브 단체로 한번 해봤고, 왜냐면 이게 찢어보니까 하늘색 바탕 베이스라서 약간 흰 종이에 나오면 약간 어색할 것 같아가지고 파랑색 배경, 요 배경지도 첫 장 페이지인데 앨범 첫 장 페이지 다 붙이고 하고 이것저것 붙이고, 그리고 오늘 도움을 준 스티커는 요거는 슬로우 스터프님 스티커 활용해가지고 마침 밴드부 컨셉이 있어서 아기자기하게 귀엽게 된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영상 <laughs> 갑자기 플레이브 앨범 언박싱과 플레이브 다꾸를 한번 해봤는데, 어, 저의 이 설렘이 같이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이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만나요. 안녕!